지금 현재 북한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북한은 적화통일을 위해서 현재 마지막 카드를 꺼내는 게 뭐냐면 남북 통일 선거입니다. 남북한 통일 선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남북한에 있는 좌파들, 북한에 있는 북한의 동포들, 예? 예, 북한 인민들, 이 사람들이 합쳐가지고 이 좌파 정부, 다시 말하면 사회주의 정부를 세울 거라는 게 이게 바로 적화통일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이 북한에는 틈을 주면 안 돼요. 예, 북한에 틈을 주면 안 돼요. 여유를 주면 안 됩니다. 예, 북한을 가열차게 몰아붙여야 돼요. 그런데 이 권영세는 북한을 살리는, 지금 현재 미국과 전 세계가 북한의 숨통을 꽉 쥐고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경제 제재입니다. 자, 핵을 개발하면 그만큼 전 세계가 바로 북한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하겠다 해가지고 아주 매우 엄격한 현재 경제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권영세가 북한의 경제 제재에 숨통을 터주는 그런 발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핵을 포기한다고 하면 무한 경제 지원을 하겠다 하는 그런 북한이 핵을 개발할 필요성을 못 느낄 수준까지 대담한 계획을 담아가지고 북한의 경제적 지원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예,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지. 왜냐하면 이게 김대중 대통령의 햇빛 정책하고 똑같은 내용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의 햇빛 정책으로 북한이 핵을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북한이 핵을 개발할 시간을 벌어준 거죠. 만약에 김영삼 대통령처럼 북한을 가열차게 몰아붙였으면 북한이 붕괴됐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김대중 대통령이 햇빛 정책이다 해가지고 엄청난 액수의 돈을 북한에 갖다 줬습니다. 그것으로 뭐 했어요? 그것으로 평화를 만들었습니까? 그렇죠. 예, 바로 평화를 위협하는 핵무기를 만들었죠. 바로 이 남한은 김대중 대통령이 지급한 북한으로 보내준 이 돈 때문에 지금 현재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불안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권영세가 지금 현재 무슨 그런 짓을 하는지, 여러분 이 사람이 과연 통일부 장관이 맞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북한이 핵개발 필요성을 못 느낀다? 무슨 이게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냐 이 말이죠. 북한은 핵이 주체예요, 주체. 여러분, 북한의 핵에 미사일에다가 주체 1호, 주체 2호, 주체 3호. 여러분, 핵을 포기해요? 저들이 왜 핵을 포기합니까? 저들은 목숨과 생명을 내어놓고, 음? 저들은 그 고난의 행군을 하는 굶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가 있어도 저들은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발언을 통해 가지고 국민을 속이려고 하고 대통령을 속이려고 하는 이런 발언한 이 권영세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 아니 여러분, 이렇게 한 나라의 그 우파 지도자 이 장관이 말이죠. 국제정세, 북한 정세를 하나 제대로 이해를 못 해가지고 북한에게 이익을 주는, 여러분 이거는 북한에게 시간만 벌어주는 거예요. 시간만 벌어주는 거예요. 햇빛 정책과 똑같은 이야기를 권영세가 지금 하고 있어요. 응? 김대중에게 임명 뽑혀가지고 그 역할을 했던 바로 민주당의 그 붉은 피가, 응? 그렇게 짤짤 흐르는 권영세를 갖다가 통일부 장관 앉혀놓으니까 바로 북한을 이롭게 하는 그런 전략을 이게 세우는 거죠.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북한 핵개발 포기할 것 같아요? 북한이 핵을 개발할 필요성을 못 느낄 정도로 바로 담대한 계획이다. 이게 경제 지원이에요. 엄청난 물자의 경제 지원을 해주자는 거죠. 여러분 북한이 남한이 그 지원해주는 돈 받을 것 같아요? 저들의 주체 사상이 뭡니까? 응? 자신들끼리 자력갱생하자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남한의 돈을 받습니까? 핵무기를 포기하고 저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이야기를 가지고 바로 국민을 속이고 대통령을 속이는 권영세는 물러가라. 응? 이거는 권영세는 통일부 장관 자격이 없어요. 자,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왜 흥분을 했는지. 응? 여러분 보세요. 대통령 업무보고를 했는데 권영세가 자, 비핵화, 북한이 비핵화와 함께 맞물려 경제, 안보 등 상호 조치 단계적으로 제공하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북한의 체제, 김일성 그 부자 체제를 인정하고 안보를 남한이 지켜주겠다 이거예요. 응? 자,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북한이 핵을 포기하면 경제, 안보 등 상호 조치를 단계적으로 제공하겠다. 이게 지금 현재 통일부 장관의 업무 보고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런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라고 통일부 장관을 지금 시킨 줄 아십니까? 아니 지금 현재 북한이 남한을 타격하려고 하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무슨 뭐 상호 존중? 상호 존중이 기반 남북관계를 정립하겠다? 그리고 대화가 재개되면 비핵화, 국군포로 논의도 하겠다? 여러분 북한이 비핵화 논의를 할 것 같습니까? 북한이 지금 현재 자신의 생명과 같은 핵을 저들이 목숨 걸고 개발했는데 이거를 돈 몇 푼 받겠다고, 저들이 뭐 경제 지원을 해준다고, 그리고 남한이 자신들의 안보를 지켜주겠다고 핵을 포기해요? 저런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저런 통일부 장관의, 통일부 장관의 저런 주장. 야, 이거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은 내가 볼 때는 북의 주장을, 북한의 주장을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지금 보고를 한 거예요. 시간 벌기 작전. 북한이 비핵화를 할 터이니까 이 저기를 지원해달라. 경제 그 제재를 해제해달라. 북한이 지금 그거 계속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아니다. 먼저 핵을 포기해라. 그 다음에는 경제 지원을 하겠다 이거죠. 근데 지금 권영세는 말이죠. 지금 현재 그런 실제적 내용은 담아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 말의 뉘앙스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하여 바로 이 담대한 계획을 세웠는데 북한이 더 이상 핵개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경제협력과 안전보장. 자, 이걸 해주겠다는 거예요. 경제협력과 안전보장을. 응? 여러분, 이게 북한이 말이죠. 경제협력 받겠다. 안전보장 믿어요? 남한이 안전보장 지켜주겠다? 경제협력 해주겠다? 여러분, 북한이 이 비핵화를 먼저 할 것 같습니까? 절대 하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남북관계 정상화, 남북대화를 재개하고 교류협력 인도적 지원. 자, 이게 지금 북한이 요구하는 거예요. 북한이. 지금 현재 인도적 지원. 다시 말하면, 예, 이거 지금 현재 이 봉쇄 풀어라 이거죠. 경제 제재, 봉쇄 풀어라. 그러면서 오늘 용산 대통령실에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 추진. 예, 평화통일이 바로 뭡니까? 예? 평화통일. 예, 여러분 이거, 이 평화통일이라고 하는 게 이게 굉장히 이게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통일부가 현재 주관하고 있는 평화통일 방안이 노태우 때 발의되고 김영삼 때 확정된 바로 통일부의 남북 평화통일 그 프로젝트, 예, 그 로드맵이 있어요. 예, 로드맵인데 그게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교류와 협력이에요. 지금 현재 교류와 협력 단계가 지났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연방제 통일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완전 통일 단계거든요. 근데 연방제 통일이라는 건 현재 각각 정부, 예, 두 개를 남북한 정부를 두고 연방으로 통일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연방제 통일이 끝나면 바로 이어서 바로 뭐냐, 남북한, 예, 합동 투표를 하게 돼요. 대통령을 뽑는. 대통령 투표를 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 남한 국민의 25%가 좌경화돼 있어요. 북한 2,500만, 남한 2,500만이 바로 좌경화된 사람이 합치면 우파의 대통령 뽑힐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게 평화통일이 돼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 저렇게 저들이 저런 전략으로 나가는 거 여러분 눈치 못 채면 여러분 나중에 완전히 대한민국 공산화 되는 거 여러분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통일부 장관 권영세가 바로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지금 현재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평화통일 추진하면서 비핵화, 평화, 그 다음에 번영, 그 다음에 한반도 통일, 이걸 이루어 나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과거에 김영삼 대통령이 세워놨던 평화통일 3단계의 그런 내용이죠. 이게 똑같은. 자, 그러면 대북정책 3대 원칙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체, 무력도발 불용. 자, 여러분, 지금 현재 북한은 마음 놓고 미사일을 쏘아대고 마음 놓고 핵개발을 하고, 그리고 이게 도발이죠. 근데 북한이 이런 무력 도발을 하는데 남한이 어떤 조치를 할 수 있습니까? 아무런 조치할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호혜적 남북관계 발전. 예. 이 호혜적 남북관계 발전이 뭡니까? 그렇죠. 호혜적이라는 거는 이게 바로 이 경제 제재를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 경제 지원을 해주는 이거예요. 경제 지원을 해주는. 예, 그러면 경제 지원 하자는 거죠. 그리고 평화통일적 기반이 구축된다. 예. 그러니까 뭐 예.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흡수통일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다. 예. 이게 뭐예요? 흡수통일이 안 되면 뭐 해겠다는 겁니까? 남북한 총선 가겠다는 얘기죠? 남북한 총선 가면은 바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바로 지도자로 뽑혀요. 이 나라는 그냥 흡수통일이 아니면, 응? 예, 흡수통일이 아니면 이 나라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공산국가로 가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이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바로 이게 완전히 북한의 주장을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이런 보고를 하는 이런 통일부 장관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이거 보고 말이죠. 아니, 이 통일부 장관이 이게 북한 통일부 장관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어떻게 북한의 주장을 갖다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냐 이거죠. 여러분, 이 정도로 끝나면은, 제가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십시오. OBS 뉴스에서 나온 내용인데 한번 열어보세요. 이게 뭐라고 있는가? 응? 북한, 예? 통일부, 핵 포기할 정도로 북에게 경제 지원을 해주자. 이게 북한이 먹힐 것 같습니까? 예, 이런 빅딜을, 응? 예, 여러분, 권영세 장관이 선비핵화. 자, 선비핵화. 빅딜식 해결 아닌 비핵화 상응 조치. 이게 이제 선비핵화 빅딜식 했냐. 이게 미국이 주장하는 거예요. 미국이. 응? 미국이 바로 북한을 향해서 먼저 비핵화해라. 그러면은 우리 다 경제 지원 해주겠다.
응? 이거거든요. 근데 권영세 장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국의 주장 필요 없다 이거예요. 미국의 주장 필요 없고 북한식으로 하자 이거죠. 비핵화에 대한 상응 조치를 단계적, 동시적 이용을 해보자. 이게 시간 벌기 작전이라니까요. 여러분, 북한이 원전 개발하지 않겠다, 핵 개발하지 않겠다. 여러분, 누누이 거짓말을 몇 번 했습니까? 그렇잖아요? 엄청나게 저들은 핵 개발하지 않겠다 거짓말을 하다가 핵실험한 거 아니에요. 근데 권영세가 말이죠. 지금 뭔데, 응? 지금까지 그 미국과 전 세계 유엔이 결의한 선비핵화 빅딜 방식이 아닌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상응조치 단계적 동시적 이행, 북한의 비핵화라는 목표를 놓치지 않으면서 인도협력, 비핵화 무관하게 추진하겠다. 인도협력, 경제지원, 비핵화 무관하게 추진하겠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합니까? 우리나라 이게 통일부 장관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그래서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응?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 지금 우리나라 통일부 장관이 저런 식으로 북한에 관련된 내용을 저런 식으로 발표했다. 이건 여러분들 이거 용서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난리 난리. 여러분, 의식 있고 뜻 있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이거 진짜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범죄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자, 이 문제는 좀 더 심각하게 연구하고, 좀 더 자료 더 가지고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방송 이걸로 마치겠습니다.